지금 이제 아이가 잠이 들어가지고 지금 이거 아이허브 직구템 추천하는 제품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요. 일단 제가 아이허브를 좀 자주 구매하게 된 계기는 이 세서미 스트리트 시리즈 때문이거든요. 그 아이가 세서미 스트리트 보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치약이랑 과자 같은 거를 그 세서미 스트릿에 나오는 그 캐릭터들 있잖아요. 뭐 엘모나 빅버드나 이런 애들이 나오는 걸로 처음에 찾아보느라고 아이허브를 들어가게 됐어요. 특히 이 치약은 어, 이래가 이빨 닦기를 싫어, 이 닦기를 싫어해가지고 아기가 좀 이 캐릭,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으면은 닦을까 싶어가지고 처음에 이걸 샀는데, 음, 이게 아기 치약이어가지고 이게 다 완전 올게닉이고 천연 무슨 성분들로 만든 치약이라서 그냥 삼켜도 되고 물로 안 헹궈도 된다고 설명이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걸 샀는데 이거 거의 다 썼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보면은 바나나랑 딸기 그려져 있잖아요. 딱 그 바나나랑 딸기 섞은 향이에요. 그리고 이 과자, 이거는 지금 거의 그 다 먹어가지고 이 종이곽이 없어졌는데 이걸로 처음에 시작을 했거든요. 이게 되게 담백한 오트밀 맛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단맛은 없고 그냥 담백한 크래커예요. 근데 이거를 아기한테 좀 처음부터 단 거 먹이기 싫은데 아이가 과자 먹고 싶어 할 때 주기가 딱 좋은 게 이렇게 엘모 얼굴 모양으로 과자가 엘모랑 빅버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래가 아기가 이거 먹을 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엘모 까까라고 하면서. 그래서 이걸로 시작을 했는데 아이가 점점 단 거를 이제 먹게 되면서 이번에는 이걸로는 이제 만족이 안 돼. 이걸로는 안 먹는다고 이렇게 남긴 거 봐요. 이래가지고 이번에 이거를 사봤거든요. 이거는 오트밀 시나몬인데 어, 저도 안 먹어봐가지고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시나몬 향이 첨가되어 있으니까 당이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단맛, 이건 단맛이 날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저도 좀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약간 이거를 우유에다가 시리얼처럼 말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이거를 사봤거든요. 근데 이 엘모 이 시리즈 세서미 스트리트 시리즈가 괜찮은 게 아기들 먹는 거라서 그런지 좀 건강한 맛이라서 이것도 그렇게 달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알파벳 시리얼인데 에이비씨디부터 Z까지 쭉 다 있어요. 이거는 매일 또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번에 사봤거든요. 이거 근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저당 오레오 쿠키예요. 그래서 단 거가 되게, 전 단 거를 거의 하루에 한 번은 꼭 먹거든요. 근데 이것도 매일 먹으니까 그 살이 빠지지가 않아. 그래서 저당으로 먹어보자 하다가 이거를 찾게 됐는데, 이분이 이 카탈리나 크런치라는 이 브랜드를 만든 사람 자체가 자기가 당뇨병에 걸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 브랜드를 만들게 돼요. 자기가 당뇨에 걸리면서 그래도 이렇게 당뇨병에 걸린 사람들도 먹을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근데 이 리뷰를 봤는데 어떤 사람이 저는 재구매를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안 할 겁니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읽어보니까 한 번 먹으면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러길래 음 맛있구만 해가지고 샀는데 이렇게 진짜 딱 오레오 같이 생겼어요. 완전 오레오예요. 근데 진짜 오레오보다는 조금 그 이렇게 씹다 보면은 더 다이제스티브 향 같은 게 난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다이제스티브 맛이 나는 건 아닌데 그런 식감이 있어요. 그냥 오레오는 더 입에서 이렇게 잘게 부서지면서 녹는 느낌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조금 그게 다른 점인데 맛은 되게 맛있어요. 진짜 그냥 오레오 먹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 한번 뜯었다가 원래 한 개만 먹으려고 하다가 두세 개씩 먹게 되더라고요. 저당으로 키토 식단을 하고 싶다, 근데 단 건 땡긴다 하면은 이거 한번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차 브랜드거든요. 허니앤선즈, 허니앤선즈인가 봐. 허니앤선즈. 이거는 어, 아이허브에서 발견한 건 아니고 예전에 토론토에서 큰 서점, 우리나라로 치면은 영, 아, 그 교보문고 같은 서점이 있거든요. 거기도 인디고라는 그 인디고라는 서점에 갔는데 거기에 막 이런 교보문고도 보면 책만 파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거 막 많이 팔잖아요. 거기도 이런 차 브랜드가 쫙 이렇게 진열이 돼 있는데 이 틴 케이스가 너무 예쁘고 클래식한 거예요. 근데 보니까 바닐라 코모로, 그 바닐라 맛 차인 것도 좀 궁금했고 제가 이런 바닐라 향이나 크리미한 향들을 좋아하니까. 근데 디카페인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어 이거다 해가지고 이걸 사봤어요. 저는 오후에는 거의 디카페인밖에 못 먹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이렇게 티백으로 스무 개의 티백 들어있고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거든요. 만 원 이하더라고요. 아이허브에서. 만 원 안 했어. 근데 이게 되게 맛있어요. 약간 디카페인 홍차? 홍차인데 바닐라 향이 나는 디카페인 홍차인 거죠. 그래서 우리면은 되게 새까매지거든요. 진짜 홍차처럼. 그래서 여기에다가 우유랑 꿀 섞어서 먹어도 되게 맛있고 밀크티처럼. 근데 이 바닐라 향이 되게 인공적인 향이 아니라 은은하게 나가지고 저는 이, 이 차는 떨어지면은 또 시키고 떨어지면 또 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파머스, 파머스라는 브랜드의 코코아 버터 베이비 오일이에요. 원래는 그냥 베이비 오일 아니고 코코아 버터 그냥 오일, 어른용 오일을 썼다가 이거, 어, 아이랑 같이 쓰려고 베이비 오일로 이번에는 샀거든요. 이게 흡수도 되게 잘 되고 막 바르고 나면 오일리한 게 아니라 이렇게 피부에 흡수가 싹 잘 돼요. 근데 또 이게 보습력이 좋아가지고 겨울에는 저는 그 바디로션만 바르면은 금방 건조해져서 바디로션을 바른 후에 이 오일로 한번 코팅을 해줘야 그 트거나 막 가렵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겨울에 되게 가려워하거든요. 건조해서. 근데 이게 코코아 버터랑 로즈 힙이 섞인 향이어가지고 뭔가 텁텁하고 답답한 향이 아니고 좀 달콤하면서도 싱그러운 향이 나요. 근데 이거를 바르고 어, 좀 뭐라고 하지? 튼살 같은 거 있죠. 튼살들의 그 튼살 흉터거나 자국 같은 게 좀 완화되고 좀 옅어진다는 그 후기를 봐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그것까지는 저는 <clears throat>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피부에 되게 흡수되는 그 느낌이 좋고 보습력도 좋고 그리고 끈적거리지 않는다. 그래서 이것도 벌써 두 통째 쓰고 있어요. 그다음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뭐 다 좋아한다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이거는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진짜 이거 컬렉션으로 막 있으면 뭐 이거저거 사보거든요. 이 브랜드에서 뭐 나오면은. 배저라는 브랜드인데 미국 브랜드고 미국 유기농 브랜드예요. 근데 이 배저를 맨 처음에 제가 써본 게 큐티클 크림을 그냥 이 그때는 그냥 이런 이 그 너무 귀엽잖아요. 이 너구리 그려져 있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거 그래서 그냥 사본 거거든요.
근데 그게 효과가 성능이 좋더라고요, 기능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나오는 거를 하나 두 개 사보기 시작했는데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거는 이 풋밤이에요. 이게 발에 그 발꿈치에 되게 거칠거칠하고 각질 있는 부분에 발라주고 자면은 되게 좋아서 이렇게 많이 썼는데 약간 바세린 같기도 한데 그것보다는 훨씬 부드럽고 발림성이 좋고요. 특히 향이 좋아요. 이게 페퍼민트랑 티트리 향이어가지고 시원하면서도 그 풀잎 향 같은 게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 며칠 정도 이 발 거칠거칠한 발꿈치에 바르고 자면은 그 부드러워지는 게 딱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이건 핸드밤이에요. 근데 이게 for hardworking hands, 그러니까 막 거친 일, 손 많이 쓰는 일 하는 사람들을 위한 밤이래요. 근데 제가 실을 많이 만지니까 손 여기 이 부분이 항상 되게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어, 나처럼 손 많이 쓰는 사람들이 쓰는 건가 보다 해서 사봤는데 이거는 약간 연고 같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일단 향은 없어요. 무향이고 별로 향 좋지도 않고 그냥 연고 바르는 느낌이라서 핸드크림을 그 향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향을 중요시 생각하는 분들은 이거는 별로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을 것 같고, 그것보다는 나는 기능이 중요하다. 나는 되게 손이 잘 트고 손을 많이 쓴다. 그러면은 이거 한번 써보실만 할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손에 쫙 한번 그 이 연고 같은 느낌의 밤으로 코팅을 시켜주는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막 되게 자주 바르진 않고 핸드크림도 쓰다가 진짜 너무 건조하다 그러면 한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쓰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anti-bug balm이, anti-bug balm이에요. 어, 맞아. anti-bug balm인데 이게 특히 여기 모, 모스키토라고 딱 써있길래 모기 퇴치 가능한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여름에는 막상 이게 맨날 까먹어가지고 잘 못 썼는데 이것도 완전 그 풀잎 향 같은 게 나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손목 같은 데나 뭐 이런 데나 뭐 이런 데 이렇게 바르고 자거든요. 자기 전에. 이 향을 벌레들이 싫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 왜 우리나라도 모기 퇴치 패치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의 밤 버전인데 이거는 좀 유기농이니까 좀 더 어, 몸에 무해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거를 사서 아이랑 저랑 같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허브 추천템 끝입니다. 끝.